안녕하세요, 오토지엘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토지엘에서 출고한 차 더 올 뉴 G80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사륜입니다. 옵션은 이알 컴포트 패키지 투 파퓰러 패키지입니다. 색상은 비크 블랙. 총 차량 가액은 원래 칠천백십만 원이지만 저희 고객님께서는 특판차 할인 백삼십구만 오천백칠십 원 받으시고 실제 총 차량 가액은 육천구백칠십만 사천팔백삼십 원입니다. 자, 여기서 궁금한 점. 특판차 할인이라 이것이 뭘까요? 자, 출고 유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대리점 출고. 두 번째, 본사 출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대리점 출고일 경우에는 예전에 재고차 할인이라고 있었는데요. 코로나 시기 때는 재고차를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죠. 최근에는 가끔 나오는 전시차 할인 빼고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두 번째, 본사 출고, 즉 특판 출고라는 것은 예를 들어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와 다이렉트로 거래를 하는 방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 당연히 저렴할 수밖에 없겠죠. 특판 할인은 차종마다 할인이 다른데요. 저희 G80 고객님께서는 이번에 백삼십구만 오천백칠십 원을 할인받으신 겁니다. 더 올 뉴 G80 삼 점 오 터보 사륜, 저희 고객님께서는 충남 아산 중소기업 법인 대표님이시고요. 팔 년째 저희 오토지엘과 꾸준히 거래하고 계십니다. 고객님께서는 이번엔 디지비 캐피탈 육십 개월 운용 리스를 이용하셨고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에 계약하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에 차량을 인도받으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당시 현대에서는 G80 납기를 십에서 십일 주라고 예상했는데요. 실제로는 반도체 보급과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서 약 십구 주 걸렸고 두 달 정도 delay 되었네요. 요즘 같은 시기에 안타깝게도 비일비재한 일이죠. G80 만약 이 점 오 터보라면 기본 십팔 인치 타이어입니다. 거기다 옵션 비용을 추가해야지만 십구 인치 휠로 교체가 가능한데요. G80 삼 점 오 터보는 기본적으로 십구 인치 콘티넨탈 타이어 and 휠에 전륜 모노블록 브레이크까지 적용됩니다. 또한 G80 삼 점 오 터보는 추가 비용 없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기본 적용되는데요. 참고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란 주행 중 방지턱 같은 충격이 운전자에게 전달되지 않도록 서스펜션을 조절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G80 삼 점 오 터보 십구 인치 바퀴는 두 가지 중 한 개의 바퀴가 선택 가능한데요. 저희 고객님은 십구 인치 하이퍼 실버 휠 디쉬 타입을 선택하셨고요. 보시는 것 같이 스포크 타입 바퀴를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고객님의 차 차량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고객님께서는 obsidian black monotone 내장을 선택하셨고요. 시트는 천연가죽 시트, 기본 앞좌석 통풍 and 열선 시트 되고요. 저희 고객님께서는 컴포트 패키지 이 옵션을 추가하셔서 이 열도 전동 시트 되고요. 통풍 시트도 됩니다. G80 계약하시면 고객님들께서 꼭 넣어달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오백십만 원 되는 Popular 패키지인데요. 이 패키지를 넣으셔야 기본 팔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가 고급스러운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로 바뀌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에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Popular 패키지는 많은 고객님들께서 선호하십니다. 자, 이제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살펴볼까요? 이곳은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고요. 폰 projection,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등이 됩니다. 밑에 보면 공기청정 시스템 기능도 있고요. 독립제어 풀 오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또한 G80은 팔 단 자동 변속기에 전자식 변속 다이얼입니다. 뒷좌석 공간도 볼까요? 여기서 제일 눈에 띄는 게 뒷좌석 무선 충전엔 다기능 armrest네요. 여기에 스마트폰을 쏙 넣으면 충전이 된답니다. 더 뉴 G80 스마트 전동식 트렁크 버튼 누르고 트렁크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공간 보고 계시고요. 이 안에 차량 용품들, 차량 설명서 등을 넣어놓았네요. 이 밖에 차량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가격 정보, 다양한 비교 견적을 원하시면 언제든 저희 오토지엘로 문의주세요. 고객님에게 딱 맞는 백 퍼센트 맞춤 견적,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 오토지엘 공삼이 오육육 칠칠칠구, 공삼이 오육육 칠칠칠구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